여러분, 안녕하세요. 곰팡이는 우리 몸속으로 침투하여 다양한 질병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. 곰팡이는 공기 중이나 습한 환경에서 번식하며 우리가 숨쉬는 동안 호흡기를 통해 몸속으로 들어올 수 있습니다. 또한 피부를 통해 감염되거나 오염된 음식을 섭취함으로써 감염될 수도 있습니다. 첫 번째로 곰팡이는 폐 질환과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. 곰팡이 포자를 흡입하면 폐에 염증을 일으키고 심하면 폐렴이나 만성 폐쇄성 폐 질환 씨오피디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. 결핵 역시 곰팡이와 관련이 있습니다. 결핵균과 곰팡이가 함께 폐에 감염될 경우 치료가 더욱 어려워지고 합병증 발생 위험이 높아집니다. 곰팡이 감염은 결핵 치료의 효과를 방해하고 환자의 건강을 더욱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. 다음으로 곰팡이는 피부 질환과도 깊은 관련이 있습니다. 곰팡이는 여드름, 검버섯, 무좀과 같은 다양한 피부 질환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. 곰팡이 감염으로 인한 피부 질환은 가려움증, 염증, 발진 등이 있습니다. 알레르기도 곰팡이와 뗄 수 없는 관계입니다. 곰팡이 포자는 알레르기 반응을 유발하여 재채기, 콧물, 가려움증, 천식 발작 등의 증상을 나타낼 수 있습니다. 특히 실내 곰팡이는 알레르기 비염이나 천식 환자에게 치명적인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곰팡이는 암과도 연관될 수 있습니다. 특정 곰팡이에서 생성되는 독소 아플라톡신 등은 간암을 유발할 수 있으며 곰팡이 감염 자체가 면역력을 저하시켜 암 발병 위험을 높일 수도 있습니다. 곰팡이가 암과 관련이 있다는 사실은 정말 충격적이죠. 그렇다면 곰팡이로부터 우리 건강을 지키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? 습한 환경을 피하고 통풍을 잘 시켜 곰팡이 번식을 막아야 합니다. 둘째, 곰팡이 제거제를 사용하여 곰팡이를 깨끗하게 제거해야 합니다. 셋째, 면역력을 강화하여 곰팡이 감염에 대한 저항력을 높여야 합니다. 청결한 환경과 면역력을 강화하여 건강하시길 바랍니다.